자, 봅시다, 여러분. 일단은 여기 지도서에 있는 내용 잠깐 볼 건데, 이 단원은 학습자가 언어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개성이 드러나도록 하는 그런 것들을 배우겠다 인데, 첫 번째 언어 공동체라는 건요, 우리가 이제 같은 언어를 쓰고 있고 또 같은 문화를 공유하고 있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공동체를 만들어서 같은 언어를 쓰고 있고, 두 번째 그 안에서 몰개성이 아니라 우리 개개인의 특성도 좀 드러나야 되겠고, 그러면서 의사소통의 형태, 의사소통의 문화를 어떻게 발전할 것이냐, 지역과 세대, 성, 문화 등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타날 수도 있고, 우리 경험 바탕으로 고유한 목소리 드러내는 그런 걸 연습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보니까 글씨를 가르치는 분인데 어법도 중요하고 유쾌한 언어 사용도 중요하다. 즐기는 경험도 한번 해보고 존중도 한번 배워보자. 계속해서 이제 수필들 나옵니다. 그래서 외우기로 해요. 수필 두 번째 수어로 말하기, 둘 다 수필인데, 어린아이 하는 의사소통의 특징, 흉내말의 가치에 대해서. 자, 그러면 자기만의 생각이 개성적이죠. 구체적인 사례를 얘기했으니까 구체적일 거고요. 경험, 자신의 경험을 얘기했으니까. 그리고 독자 입장에서니까 독자 친화적이겠죠. 그런 부분들이 친절한 구어체에서 나온다. 자, 여러분 구어체와 문어체를 정리해야 되는데 구어체는 뭐냐? 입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발화, 입으로 튀어나온 말이야. 그러니까 음성 언어예요. 문어는요, 글로 표현된 거죠. 문장이죠. 문자죠. 어린이만의 언어와 표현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준다. 수필. 개성적, 구체적, 경험적, 비판적. 역시 자기의 성격을 얘기했으니까 개성적이고, 구체적인 자신의 경험 같은 것들 얘기했으니까 구체적이고, 뭐 비판이 있나 봐요. 하나씩 확인해 볼 텐데, 자, 오른쪽 이제 넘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소곤소곤 외우기로 해요. 저는 어린이를 자주 만나기 때문에 자신의 경험부터 이제 초반부에서 얘기하고 있죠. 글을 쓸 때뿐 아니라 말을 할 때도 어법을 지키려고 노력을 한다. 자, 그래 글을 쓸 때와 말을 할 때 둘 다 지키려고 하고 있고, 자, 두 번째, 당연히 저도 무심결에 잘못된 말을 많이 쓰는데, 그래서 대화 중에 누군가 그런 표현을 쓰면 움찔할 때도 있고 넘어갈 때도 있고, 그런데 그걸 입말이 아닌 글로 보면, 문자로 보면 읽기가 어려워서 내 스스로가 좀 안타까울 때도 있대. 자, 무슨 얘기냐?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어법을 지키자예요. 그럼 봐. 어법을 어떻게 구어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고 문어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구어는 어떻게 되니? 일시적이죠. 그러니까 지나가요. 근데 문어는 계속 보이잖아. 일시적이 아니거든. 지속적이거든. 그러니까 그걸 견디기 힘들다는 거야. 그럼 그런 자기 자신이 너무 이제 아, 뭐 그래 좀 틀릴 수도 있지. 아, 근데 너무 불편한데? 약간 이렇게 스스로 고리타분한 느낌도 있다는 겁니다. 결국 정리하면 뭡니까? 그렇죠. 의사소통에서 어법을 중시하는 화자의 태도다. 중간으로 가겠습니다. 그런데 의성어, 의태어, 즉 모양을 흉내낸 말과 소리를 흉내낸 말, 우리 이미 음성상징어 개념어 설명을 드렸죠. 이는 둘 다 부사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걸 가지고 표현하는 문학 개념을 우리는 뭐라고 그랬지? 의성법, 의태법이 있다 그랬죠. 두 개를 묶어서 뭐라고 한다? 음성상징어라고 한다까지 왔고, 일단 제가 그 말들을 좋아하는데 품사로 치면 부사라는 얘기까지 해주셨고, 애초에 문장으로 만드는데 필수적인 말은 아닌 우리가 알고 있는 문법적 지식을 바탕으로 설명을 했는데, 스티븐 킹이라는 사람의 말을 인용하고 있죠.
근데 보통 이런 말들은 이제 권위자들이에요. 권위자들의 말을 인용하게 되면 내 말에 설득력이 생깁니다. 유혹하는 글쓰기에서 설득력을 높이기 위해서 뭐하고 계셔? 지옥으로 가는 길은 부사로 뒤덮여 있다. 라면서 부사를 쓰게 되면 지옥으로 간다는 걸로 뭐 했어? 비유했지. 자, 그럼 봐. 지옥으로 가는 길이 부사로 뒤덮여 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 비유법이죠. 어떤 비유야, 근데? 부사를 쓰게 되면 너무 글이 지저분해진다를 이렇게 표현했다라고 하면은 일종의 상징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왜? 원관념을 표현하지 않고 보조관념만으로 표현하고 있으니까. 저도 한때는 부사를 안 쓰려고 노력했는데 그냥 쓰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너무 편하다는 거야. 자, 그럼 봐. 이 사람의 이제 권위자긴 하지만 이 사람 얘기를 자기는 오히려 반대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는 이 주제가 뭐야? 부사어의 사용에 대한 거야. 이 사람의 주장은 뭐야? 느낌은 부사어가 좋다는 거야. 근거는 뭡니까? 이런 거죠. 그래서 보자. 주장과 근거라고 써놓으세요. 주장은 뭐야? 부사가 좋다. 근거는 뭐야? 풍성해집니다. 그 중에서도 흉내내는 말이 참 좋은데, 자, 그 과정을 생각하면 참 즐겁대요. 사람들이 이 말을 만들어내는 과정이 얼마나 즐거운 과정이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이해는 안 돼. 근데 이런 거지. 우리가 예를 들면 보면은 그 레고 같은 거 조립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조립하기 귀찮아. 나도 귀찮아요. 그럼 어떤 사람은 정말 조립하는 걸 좋아해. 그럼 조립하는 과정이 되게 즐거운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레고 너무 귀찮아. 너무 큰 레고 어떻게 만들어? 이러면서 그 큰 레고만 봐도 머리가 아파. 조립하는 게 귀찮으니까. 근데 그 조립하는 과정을 즐기는 사람은 재밌었겠다. 야, 저 과정을 저렇게 큰 걸 야, 만드는 애들 너무 즐거웠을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글을 쓰는 사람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언어적인 거, 글 쓰는 과정에 대한 게 보였을 때 너무나 즐거움을 느꼈을 것 같다. 그러면서 고양이 말을 만들어내기까지 굉장한 즐거움이 있었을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했고요. 자, 그러면서 자기 생각을 쭉 하고 있습니다. 뭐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넘어가서 이제 오른쪽 가볼게요. 그래서 소리나 모양을 언어로 바꾼 일에서는 아이들이 자꾸 과감한 답을 내놓으며, 즉 아이들의 특징이고 이건 창의성이죠. 그래서 강아지들이 걷는 소리, 뭐 짖는 소리야 멍멍이지. 근데 걷는 소리가 뭘까? 강아지. 고양이는 사뿐사뿐이야. 강아지는 털썩털썩 촉촉촉촉 이래. 그런가? 그러네. 그 강아지 중에 이렇게 손바닥에 이렇게 젤리 달려있는 애들이 뭐 이렇게 바닥을 촉촉촉촉 하고 그런 느낌인가? 우산을 들고 온 미음이는 밖에 비가 토토토토 하고 온대. 비 오는 소리. 주르륵 주르륵. 근데 주르륵 주르륵 비 오는 건 아니잖아. 차라락 이런 느낌인데 애들은 그걸 토토토토라고 한대요. 김희석 시인이라는 분은 물오리 때에서 물오리 소리를 빡빡이라고 했대. 물오리는 우리는 꽥꽥이라고 하는데 빡빡이라고 했다는 거야. 또 물오리가 걷는 모습을 아그작 뽀그작이라고 표현했대요. 자, 이런 거다 얘들아. 그 여러분 되게 유명한 셰익스피어라는 작가가 있죠. 셰익스피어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1200단어인가 120단어를 만들었고 내가 딱 꽂혔던 단어가 뭐냐면 이 lonely라는 단어 같은 걸 만들어냈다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단어들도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런 단어들이죠. 오케이. 소곤소곤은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를 나누는 모양이나 소리를 나타내는 건인데 큰 말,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거다 얘들아. 모양이면 뭐니? 의, 태어죠. 소리는 뭐야? 의, 성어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두 개는 교집합이 있다는 거야. 얘나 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의성어, 의태어를 명확하게 구분이 힘들 수도 있는 거야. 그게 대표적으로 소곤소곤. 그런데 큰 말은 수근수근. 드러내놓고 하는 말 같고 센 말은 수근수근. 센 느낌은 주죠. 된소리로. 좋은 얘기를 하는 것 같지는 않네. 국어사전에 소근소근의 정확한 뜻 찾아보다가 비슷한 것도 배웠는데 소득소득, 그 다음에 소락소락 같은 것도 있대요. 자, 그런데 아마도 이거 내시면 좀 안 될 것 같은데 소득소득 의태어, 소락소락은 역시 의태어, 그리고 서로서로 살금살금 전부 다 이제 의태어들이네. 그럼 여기는 의태어들 좀 기억을 하십시오. 그리고 아마 물어볼 수도 있으실 것 같아. 그래서 소득소득은 뭐야? 이런 의미. 풀이네 뿌리가 시들고 마는 거친 모양. 소락소락은 말이나 행동을 경솔하게 하는 거. 서로서로는 살금살금 걸어가는 느낌들. 우리 좀 한번 지어내보자 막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호랑이가 기지개를 켜는 모습. 우리가 흔히 떠올릴 수 있는 모양이나 소리 예시라고 하셨는데 호랑이가 우리가 흔히 주변에서 떠올릴 수가 있어요? 강아지는 몰라도. 어쨌든 그렇다고 하셨으니까. 그래서 그냥 일상 소재인데, 아, 난 여기서 호랑이는 일상 소재 같진 않거든? 호랑이가 일상 소재일 수가 있나? 뭐 무슨 두방에 재벌들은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부침개, 뭐 잠자리가 뭐 가장자리가 타는 소리, 아이들이 어울려 놀 때 나는 그런 소리, 맞춤법, 표기법 생각하지 않은 대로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한번 적어보자는 거죠. 적은 걸 보면 또 자기는 그렇게 즐거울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는 뭐예요? 아이들과 다양성을 표현하는 흉내를 만드는 과정이 즐거움인데 아무래도 직업이기도 하고 그 직업에서의 보람도 있을 거고 즐거움도 느낄 거고 그 과정에 대한 즐거움도 느끼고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보이죠. 필기를 쭉 해보시고. 아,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정리하면 이제 이런 건데, 얘들아. 우리가 제가 수업 시간에 몇 차례 얘기했지만 자본주의 사회의 신은 돈이에요, 결국. 그럼 결국에는 돈을 믿고 돈이 모든 것이라고 생각해도 저는 뭐 그렇게 과장된 얘기는 아닌 것 같아. 근데 한편으로 그렇게 따져볼게, 우리가 그러면. 중세면은 누굴 위한 삶을 사는 거야? 신을 위한 삶을 사는 거잖아. 근데 우리 중세 사람들이 행복했겠냐는 거예요. 신을 믿기만 해서 신중심의 삶을 살아서 그게 행복하고 그게 인간의 끝이었다고 생각을 했으면 왜 중세로 계속 살아가지 근대 갖고 인본주의가 왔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 과하면 문제가 되는 것 같고, 두 번째는 결국엔 여러분 돈이라는 것도 많은 게 최고다? 그럼 일론 머스크 말고는 다 불행해야 되는 거잖아. 그런 것들처럼 우리가 이제 지금 고1 작품들의 요즘 나오는 지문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딱 이제 작년 고1들, 여러분 선배들까지는 자아성찰의 얘기를 되게 많이 해줬는데 요즘 얘기는 크게 두 가지 초점으로 가요. 첫 번째는 뭐냐? 생태학, 아까 봤듯이. 두 번째는 뭐냐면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뭐냐면 일상에서의 소박함이라든지 일상에서의 삶의 가치를 깨닫게 하는 그런 주제 작품들이나 그런 주제의 소재들이 많이 쓰이고 있으니까 우리도 아, 이런 것들을 좀 낼 수도 있겠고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수업을 들으면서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일상의 소재들을 통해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고, 자, 마지막 정리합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어법은 중요하다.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게 수필이라 그래. 논설문이면 중요했다, 중요하지 않았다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수필이기 때문에 아, 그래도 중요해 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틀리는 예시죠. 아, 이거 가지고 내신다고 하면 아마도 자, 담다는 옮기는 거, 당근이의 활용형은 담궈가 아니라 담그의 의탈락 아서, 담그의 니. 다시 한번 설명하면 뭐라고? 의탈락 용언이기 때문에 구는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발음을 잘못하는 거죠. 그래서 정리하면 이거야. 담다의 기본형 담, 따, 어가는 담. 그 다음에 이거는 담다니까 이거는 뭐예요? 김치죠. 김치를 담았다, 옮기다죠. 그게 아니라 담그다가 있다는 거야. 담그다의 어가는 뭐야? 담그. 얘 활용하면 어떻게 돼? 의탈락. 그러면 담 기역의 형태로 시작이 돼. 자, 그럼 봐. 담 기역의 형태로서 뭐가 된다? 아서가 붙으면 담가서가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니가 붙으면 의탈락 없이 담그 니가 된다는 거죠. 여기가 필기 되셨습니까? 정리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가든가 말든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 등가는 뭐래? 선택이고 던가는 뭐래? 회상 의문이래. 그래서 가든가 말든가가 맞대요. 그런데 던가도 되는, 던가는 뭐야? 회상이죠. 자, 그래서 지금 맞춤법 크게 세 가지 나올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담그다, 담다랑 관련해서, 두 번째는 등가 던가, 세 번째는 뭐라고? 회상. 설거지는 그냥 외우래. 설거지는 지로 끝난다, 그냥 외우래요. 그러니까 즉 우리가 설거지인지 설거이인지 헷갈리는데, 야, 설거지는 지야, 설거지, 지로 끝나, 설거지는 지루해, 뭐 이런 식으로 외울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그냥 아, 재미없네 이러면서 갈게요, 안녕 하면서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끝났네요. 뭐 그래서 그냥 수필이니까 그냥 자기 하고 싶은 얘기들 쭉 하셨고, 이렇게 주제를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문법이 중요하다. 그런데 창의성을 발휘할 때는 문법보다도 창의성에 집중을 해보자. 그 과정을 생각을 해보면은 문법에 집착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어쨌든 문법은 중요하다. 이런 얘기로 끝난 것 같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제 이겁니다. 첫 번째, 뭐다? 자신은 어법 중요. 하지만 창의적일 때는 어법이 중요하잖아. 이때는 그 과정에 즐거움이 필요한 것 같아. 하지만 결론적으로 일상에서 그리고 우리의 언어 생활은 문법을 지켜야 돼. 어법을 지켜야 돼. 여기까지 정리되셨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세 덩어리 보이시면은 충분히 작품 정리나 내용들은 정리가 됐을 것 같고요. 필요 되셨으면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수업을 하다 보니까 얘를 하긴 하는데 여러분, 지금 여러분 학교 내신들이 좀 빡센 학교들이어가지고 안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아. 자, 수어로 말하기, 수어로 비밀 말하기. 이 길보라 씨였어요. 자, 농인이라는 게 이제 그 말을 못 하시는 분들, 그분들. 그래서 말을 못 해. 왜 못 하냐면 안 들려서. 그럼 봐봐. 이제 안 들리고 하다 보니까 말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고요해요. 그리고 하지만 나는 들린다? 그럼 소리죠. 그래서 이제 부모님과 소통을 할 때는 고요의 세계고요. 나의 상황은 또 소리의 세계죠. 그런데 고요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 아, 소리를 못 듣네, 안타깝다고 생각하지만 그럴 이유가 없다는 거야. 다른 가상실 고통이 부정적인 말은 아니다. 왜? 그래서 뭔가 보이는 다른 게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수어의 특징 중에 하나죠. 왜? 우리가 뭐 야구 같은 경우에도 사인 훔치기 있잖아. 손으로 막 이렇게 주고받는데 조용히 얘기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본다는 거죠. 물론 청자가 수어를 모른다면 아, 그러네. 이중적이죠. 첫 번째는 뭐야? 비밀이 불가능한데 모르는 사람들은 비밀이 가능하죠. 근데 잠깐만. 청자는 뭐야? 들을 청, 그 다음에 사람이라는 거야. 즉 듣는 사람이라는 거야. 이 단어는 듣는 사람, 소리를 들 수 있는 사람, 즉 정리한 뭐야? 음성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 중심이야. 그러나 수어는 뭐야? 음성 언어가 아니라 시각 기반이라는 거죠. 그러면 둘의 가장 큰 차이점 뭡니까? 그렇죠. 청각 기반이냐, 시각 기반이냐. 그래서 청자라는 말 생각을 해보면 아, 나는 좀 이 용어에 문제가 있다고 본다는 거야. 그렇죠. 시적 화자 청자. 사실 우린 듣는 사람이 아니라 읽는 사람 아니야? 독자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그런 식으로 뭔가 야, 우리가 의사소통을 하는데 꼭 듣기만은 하는 건 아닌데 그걸 굳이 청자라고 해야 되겠어? 문제의식이네. 음성 언어를 사용하는 비장애인인 중심의 사회에서는 수어를 알지 못하는 청인들이 대부분이고 수어를 사용하는 농인 부모와 그에서 나고 자란 저와 같은 코다 자녀에게서는 그러니까 지금 이 주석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일단 청인은 뭐야? 우리가 청각장애인이 있고 대응되는 말이 있으니까 농인은 뭐야? 청각장애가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의 용어들은 청각장애인이냐 비장애인이냐 표현했는데 그게 아니라 청인, 들을 수 있는 사람이죠. 농인은 그럴 수 없는 사람들. 코다가 뭐야? Children of Deaf Adult라고 해서 약자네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부모 중 한 명이나 두 분 다, 즉 부모 중에 한 분 이상, 이분이든지 아니면 이분이든지 둘 다든지 해서 어쨌든 이분들 중에 한 분이 청각이 문제가 되는 경우, 그러면 이제 그 아래서 컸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화 구조를 익숙하게 할 수밖에 없었겠죠. 자, 음성 언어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대부분 청인들이야. 하지만 농인 부모가 계셨다면 코다 자녀가 생긴대요. 그러면 어쩔 수 없죠. 불편할 수도 있겠죠. 왜?
청인 중심으로 되어 있으니까. 길거리 수어를 사용하기라도 하면 시선이 막 쏟아져. 사람들이 뭐야? 뭐 이러면서 이상하거나 신비하게 본다는 거야. 자, 그럼 이게 불편한 이유죠. 수어를 모르는 사람이 수어 사용자를 얼마나 빤히 쳐다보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면 책 한 권을 써도 모자라기에 이번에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 불편한 이유가 나는데 어쩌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어를 모르기 때문에 편하고 좋을 때도 있는데 언제냐? 비밀 이야기를 할 때래요. 아하. 자, 그럼 봐봐. 여긴 불편하고 여기는 장점이죠. 자, 그리고 이제 수어에 대한 여러 가지 관점 중에 아름답다고 보겠대요. 사랑의 언어라고 보겠대요. 수어는 언어라는 사랑 같은 좋은 표현도 있지만 나쁜 말도 있대. 그래? 부정어도 있어. 그리고 사투리, 줄임말, 비속어 같은 없을 것 같은 그런 단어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야? 여러 가지 얘기를 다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니? 그렇지. 수어라고 해서 수어의 뭐라고? 공통점들이죠. 자, 정리하면 이거야. 지금 보니까 수어의 차이점은 뭐예요? 여기 노란색, 녹색 형광펜을 치는 사람들이 좀 불편하게 볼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비밀 이야기를 할 수도 있다. 근데 수어의 또 공통점 여기 있는 것처럼 일상 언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언어들하고 같은 공통점들도 있다. 또, 자, 여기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아마 이걸 내시는 선생님이 계실 것 같은데 여기는 준언어적 요소라고 할게요. 이거야. 기본적으로 여러분 언어적 요소가 있고 준언어가 있고 비언어가 있는데 몸짓 손짓 같은 거는 원래 이 비언어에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우리 음은 있지. 음은은 언어에 들어가고요. 준언어는 억양 같은 거야. 그런데 보면 얘들아 봐봐. 수어는 비언어지만 언어적 기능을 하고 있잖아. 그런데 그 중에서도 뭐라고? 빠르기, 높낮이, 위치, 표정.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거는 비언어거나 표정은 비언어예요. 그런데 우리가 말의 빠르기나 억양 같은 걸 표현할 수 있으니까 약간 여기는 준언어적인 성격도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준언어나 비언어적인 요소가 여기서 나올 수도 있겠다고 생각한 선생님들은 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 그래서 뭐 가지고? 표정 가지고 의사소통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 비밀할 때 조심해야 돼. 왜? 막 표정으로 그런 비꼬는 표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소곤소곤 얘기해야 된대. 소곤소곤. 소곤소곤은 수어를 어떻게 할까? 손의 동작과 몸의 크기를 작게 하는 형식으로 소곤소곤 하겠대요. 자, 그럼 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출제될 수 있는 건 이런 개념들이야. 청인이냐 농인, 그 다음에 코다 같은 경우 나올 수도 있겠고, 중요한 건 공통점과 차이점이야. 그러니까 여기 나온 거 보시면 이제 차이점 나왔죠? 여기 나온 거 보시면 공통점 나왔죠? 그러니까 공통점과 차이점을 낼 수가 있으니까 공통점과 차이점 구분해서 잘 보시도록 하고요. 되셨니? 공통점과 차이점 정리 한번 해보시고. 자, 넘어가서 비밀이란 또 수어도 있다는 거야. 어떻게? 뭔가 하나를 숨기고 있는 거죠. 자, 비밀은 어떻게 하냐? 수어를 보는 사람, 얘기를 듣는 사람 앞에 두고 왼손으로 벽을 만드는 것처럼 가린대요. 비밀은 가리는 거죠. 손바닥에 오른손을 대고 손바닥을 긁는 모양. 아, 이거 어떻게 될 것 같냐면 이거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비밀이라는 수어를 다음 중에 찾으시오라고 비밀 수어의 그림을 출제를 할 것 같아. 오케이? 이건 여러분 그려볼래요? 여기를 보고? 여러분 한번 그려봅시다. 저는 유튜브로 봐도 너무 잘 알 것 같은데 이렇게 한대요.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요. 이렇게 있으면 이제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한쪽 손바닥을 이렇게 가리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한쪽 손으로 이렇게 긁는 느낌. 이렇게 이렇게 한대요. 약간 이런 느낌이래. 그럼 봐봐. 일단 손바닥 봐봐. 왼손을 들어 벽을 만드는 것처럼. 왼손을 만들어 벽을 만드는 것처럼. 그 다음에 손바닥에 오른손을 대고 손바닥을 긁는 모양. 앞에 있는 사람은 왼손 사이로 제가 오른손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 수가 없다. 그러니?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거야? 이야기를 듣는 사람 앞에 두고. 아, 이 사람한테 비밀이면 이렇게? 아, 그러네. 야, 이 새끼 비밀이야 라고 했을 때 여긴 얘한테는 안 들리게 하고 싶은 거야. 얘한테 비밀이야. 그러면 얘 옆에 사람 있다고 생각하고 얘한테 비밀이면 내가 이렇게 한다는 거네. 이해됐어요? 자, 중요한 건 뭐야? 표정. 표정으로 아, 이러면서 이제 약간 비밀인 듯한 그런 느낌을 한대요. 이처럼 서로 조근조근 말하기 해서 몸과 손의 동작을 작게 해야 되고 표정도 움직여야 되고 시야 잘 보이지 않도록 해야 되고 주변에 있는 것들을 활용해도 되고 이렇게 어깨나 등을 해가지고 막 비밀 이야기하는 거야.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야. 자, 그럼 봐라. 소리 중심, 즉 청각 언어 중심인 사람이 있고 시각 언어 중심인 사람이 있는데 어쨌든 세상이 전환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 기존의 것과 다른 뭐가 나와? 새로운 관점이 나오게 되는 거고 자기한테는 그런 특징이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끝났습니다. 사실 별 내용은 진짜 없는 것 같고 어쨌든 이제 교과서 내용이라서 이제 학교 선생님들께서는 내셔서 문제를 풀리게끔 하셨을 것 같고 여러분 풀어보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저랑 같이 한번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예요.